아, 공매도. 아, 나 지금 어떻게 칠판을 꺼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내가 그래, 술 더 먹기 전에, 공매도에 대해서. 이 공매도가 뭐냐면, 자기가, 쉽게 말하면 그냥 자기가 주식이 없어요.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남의 주식을 빌려갖고 파는 거야. 팔잖아요. 팔면 막 내려가, 주가가 내려갈 거 아니야. 막 팔어. 막 팔어. 그러면 주가가 막 내려간다고. 80, 뭐 70, 뭐 60, 뭐 4950, 막 약간 막 한 뭐 4,000원까지 막 내려가. 막 그냥. 그럼 공매도 세력이 들어오면 주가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떨어질 때 이 사람들이 4,000원에 사요. 팔던 거를 멈추고 산다고 여기서. 매수를 해갖고 요 주식을 갚어. 그럼 이 사람들 1,000원이 남는 거잖아. 1,000원을 버는 거, 1,000원을 버는 거예요. 1,000원을. 그러니까 자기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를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공매도 세력이 어느 주식에 붙었다 그러면 주가를 일단 떨어뜨린다고 이 사람들은. 왜 그러면 여기서 주식 1,000주를 빌려서 막 팔아버려. 1,000주가 아니지. 무슨 10,000주, 막 20,000주 막 크겠지. 일단 1,000주라고 보고 막 빌려서 팔어. 팔면 점점 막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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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4,000원까지 막 가. 이때 이 사람들이 이거를, 사서 갚는 거예요. 갚으니까 1,000원이 남잖아, 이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질 때 수익을 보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그리고 그래야 공매도를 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뭐, 초보자들이야 당연히 안 되겠지만, 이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공매도로 해서 너무 많이 또 주가가 지금 거의 바닥으로 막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을 때, 그때 쓱 들어가서 살 수도 있어요. 저는 가끔가다 이런 거 많이 하거든? 왜 그러냐면, 얘들도 이제 수익 실현하려면 이걸 사야 돼. 처음에는 자기 주식이 없고 빌려서 팔았는데, 팔아서 떨어뜨렸는데, 어차피 얘들 사야 돼. 왜? 주식으로 1,000주를 갚아야 되기 때문에 사야 된다고 얘들이. 어차피. 이 사는 행위를 갖다가 뭐라 하냐면, 커버링이라 해요. 숏 커버링. 커버링이겠죠? 숏 커버링이 들어가. 이렇게. 그래갖고 4,000원 빨리빨리 사면, 얘가 사면 또 시너지로 올라가잖아요. 사면 올라가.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어느 정도 다 산 다음에 주식을 갚아버린다고. 그럼 4,000원 그러니까 1,000원 남기는 거지. 이런 식으로 커버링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온다. 이거 공매도 세력이 커버링으로 들어오는 건지 아닌지 이런 걸 판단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러나 갑자기 큰 물로 막 들어온다 그러면 아, 이 팔던 놈들이 파는 걸 멈추고 다시 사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설명 좀 부족하죠? 요거 <laughs> 네이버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걸 공매도라고 그래요. 자기 주식이 없이 남의 주식으로 일단 팔어. 그리고 쌀 때 사갖고 갚는 거야. 그런 걸 공매도라고 합니다. 그래 결국은 공매도는 팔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 언젠간 반드시 사요, 얘들이. 근데 살 때 어떤 징조가 뭐냐면 갑자기 큰 매수세가 막 물밀듯이 들어와. 얘도 빨리빨리 사야 되니까, 사고 갚아야 되니까, 갚고 차익을 벌어야 되니까. 이때를 잘 보고, 아, 얘들이 왜 이슈도 없고, 쉽게 말하면 이슈도 없이 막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보통 주가가 올라갈 때는 어떤 테마가 형성되거나 어떤 무슨 이슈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래스카에 뭐를 개발한다거나 트럼프가 관세를 뭐 한다거나 해갖고 이슈가 있어야지 올라가는데 갑자기 이슈 없이 뭔가 막 들어온단 말이야. 이거 공매도 애들이 그냥 수익 실현하려고 한 거거든. 그런 거를 오래 보면 알 수도 있어요. 그런 걸 보고, 아, 얘 들어올 때, 아, 여기서 올라가는구나 하고 따라 들어갔다가 올라갈 때 우리는 또 단타기 때문에 여기서 먹고 딱 나오면 돼. 요런 식으로, 이런 게, 이게 공매도의 하나 사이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를 금지시킨 이유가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공매도가 이렇게 공매도 세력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주가를 자꾸 하락시킨다고. 그럼 그나마 주식시장이 개판이 됐는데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서 또 다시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약간 장난질 같은 거지. 이렇게 막 하면서 돈을 버는 어떤 이런 세력들이 있는데 사실은 공매도의 어떤 순기능도 있어요. 역기능도 있지만, 역기능은 주식시장을 약간 침체시킨다 역기능도 있지만, 순기능은 또 다시 또 어떤 주식을 완전히 죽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커버링 들어와서 다시 또 다시 살릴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자유경제 시장에서 있잖아. 공매도 같은 거 없애고 이런 건 별로 안 좋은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루저들이나 하는 짓이야. 공매도가 뭐가 무서워. 공매도 우리도 이거 다 이용해갖고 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하루하루 행복하게님. 오케이. 안녕하세요.